공공연구시설 안전 미비 시 책임은 공공연구시설의 안전관리가 미비하여 사고가 발생한 경우 해당 시설의 관리 책임자와 운영기관은 법적 책임을 지게 됩니다. 특히 시설 내 안전규정 준수 여부가 중요한데 안전관리 소홀로 인한 사고는 민사상 손해배상 청구의 대상이 될 수 있으며 형사상 책임이 따를 수도 있습니다. 사고 발생 시 피해자는 시설 관리자에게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으며 사고의 원인과 책임 소재를 명확히 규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법적 대응에서 핵심은 사고 발생 후 즉시 사건을 보고하고 사고 원인 및 과실 여부를 검토하여 책임을 묻는 것입니다. 또한 사고 후 피해자의 권리 보호를 위한 법률적 지원이 필요하며 법적 절차를 철저히 따라야 합니다. 이때 변호사는 시설 측의 과실을 입증하고 피해자에게 합당한 배상을 받기 위해 필요한 법적 조언과 대응을 제공합니다. 시설관리와 안전점검에 관한 규정 및 법적 의무를 준수하지 않으면 사고 책임을 피할 수 없습니다. 신속한 법적 조치를 통해 사고의 책임을 명확히 하고 향후 재발 방지를 위한 법적 기준을 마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